운 좋은 녀석들이 잔뜩 모여있군.
모두 어떤 사람들일까요?
직접 물어보는 건 어때? 쉬는 시간이 끝나가니 귀찮은 일에 휘말리진 말고.
어이, 아까 신수장막 속에 있던 꼬마 아니야?
아, 안녕하세요.
운이 좋구나 너. 팀원들도 꽤 믿음직스러워 보이고 말이야. 난 비실비실한 녀석, 잠만 자는 녀석이랑 한 팀이거든.
운 좋은 소년, 역시 합격하셨구만. 난 십이수라고 해.
밤이라고 해요. 잘 부탁드려요, 십이수 씨.
이제부턴 난이도가 장난 아니라고 들었지만 그래도 전부 통과해주겠어. 친구와 약속했거든. 탑의 정상에 오르기로.
멋진 다짐이네요.
너는 그런 거 없어? 뭘 위해서 탑에 들어온 거야?
전 찾아야 할 사람이 있어요.
그래, 찾을 수 있을 거다. 우리 둘 다 힘내자고.
다들 휴식은 잘 취하셨나요? 좋은 소식이 생겼습니다. 총시험 감독관님께서 보너스 게임의 기회를 주셨어요. 왕관 빼앗기, 일명 크라운 게임입니다. 크라운 게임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질문 주세요. 무엇이 궁금하신가요?
저기요, 시험이 늘어나면 저희는 전혀 좋지가 않거든요.
보너스 게임은 시험과 다릅니다. 참여하지 않는다고 불이익이 생기진 않아요. 하지만 승리한 팀은 다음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혜택을 얻습니다.
다음 층으로 직행이라고?
네, 밑져야 본전. 아주 좋은 기회죠? 무엇이 궁금하신가요?
그 크라운 게임이란 건 뭐 하는 게임인데요?
크라운 게임은 총 5회까지 회당 10분씩 진행됩니다. 각 회마다 출전할 수 있는 팀은 최대 5팀, 승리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10분이 끝난 시점에 팀원이 왕관을 갖고 있거나 혹은 5분 안에 팀원 중 누군가가 왕관을 쓰고 옥좌에 앉는 것이죠. 그런 식으로 다음 회에 진출해서 마침내 5회차가 종료되었을 때, 그때 왕관을 가지고 있는 팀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결국 단순한 룰이군. 어떻게든 왕관만 손에 넣으면 되는 거잖아.
좋아, 거북이들, 각오해라. 왕관은 내 거다.
이거 팀 게임이야, 악어.
무엇이 궁금하신가요?
다른 규칙은 더 없는 거야?
왕관을 차지한 팀은 반드시 한 명이 왕관을 쓴 채 옥좌를 지켜야 합니다. 왕관을 쓴 팀원이 옥좌에서 떨어지거나 왕관을 뺏기면 그 팀은 탈락입니다.
뭐야? 그럼 승리팀은 다음 회차에서 한 명이 옥좌에 묶이는 건데?
무엇이 궁금하신가요?
그럼 일찍 나가서 승리하는 게 손해잖아.
맞습니다. 한 회차의 승리팀은 다음 회차에서 큰 핸디캡을 갖게 되지요. 하지만 그게 무섭다고 참여를 미루면 게임은 시작도 못해보고 끝날 겁니다. 룰이야 어떻든 결국 최후의 왕관을 가지고 있는 팀이 승리합니다. 참고로 이번 게임엔 다른 시험장에서 온 선별 인원 한 팀도 참가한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지요.
첫 회에 나가는 건 리스크가 너무 커. 4회차쯤 나갈 수 있다면 승리는 따라온 당상.
그럼 1회차 참가팀 나와주세요.
가자.
뭐? 아니, 잠깐만! 내 말을 뭘로 들은 거야?
여기 놈들 상대로 50분은 밥이지.
동감이다.
아, 이 자식들. 이럴 줄 알았다. 그래, 뭐 승산은 차고 넘친다고. 우린 이곳 최강의 팀이니까.
저기 봐. 우리 말고도 바보들이 한 팀 더 있네. 어이, 1회차부터 나와서 감당되겠어?
이번에는 나 혼자 싸운다.
뭐?
너희는 끼어들지 마.
우릴 바보 취급하는 겁니까? 진지하게 상대해 주시죠.
진지하게라. 너희 하는 거 봐서.
좋아요. 제가 먼저 싸우겠습니다.
초록사원 시동! 저 도마뱀 무슨 힘이 저렇게 세?
쿤 씨, 저분 정말 굉장한데요?
신수를 사용하지 않고도 저 정도 근력이라니. 저 녀석 설마.
이 허세 도마뱀이 감히 콘을!
죽어주셔야겠습니다.
초록사원 시동!
자, 아낙, 이제 왕관을 나한테 줘. 내가 왕좌에 앉아야 너랑 하츠가 싸울 수가
싫어.
무엇이야? 네가 거기 앉으면 어떡하냐?
다행인 건가요?
다행이지. 일단 저 도마뱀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잖아. 하지만 이해가 안 가는 행동이야. 가장 센 자신이 옥좌에 앉으면 팀의 전투력이 반감되는데 왜 굳이?
이럴 거면 왜 이렇게 일찍 나온 건데? 당장 일어서라고!
흥.
이제는 내 말도 안 들리냐?
무슨 쓸데없는 고민을 그렇게 하고 있나, 십이수. 우리가 옥좌를 지켜내면 그만 아닌가. 나의 검과 너의 살인무술로 말이다.
살인무술, 너 그거 믿은 거야?
동료를 믿는 건 당연하지.
그럼 2회차를 시작해볼까요? 참가할 팀은 부저를 눌러주세요.
그쪽도 검사로군. 흑발의 소년. 알고 있나? 탑은 올라갈수록 대기의 신수 농도가 짙어져서 마찰 면적이 큰 검을 무기로 사용하는 자들도 점점 줄게 되지. 바꿔 말하면 이렇게 검을 맞대는 것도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이란 소리야. 서글프면서도 멋진 일이 아닌가.
싸움 전에 주절거리는 걸 좋아하진 않지만 꽤 재미있는 얘기로군.
<laughs> 좋다. 잘 부탁하지. 그럼 간다!
받아라!
다음은 누구냐?
뭐야 아줌마. 같이 신수 통과할 때는 사이 좋았잖아 우리.
어제의 동료가 오늘의 적인 법이지, 아저씨.
근데 그쪽은 왜 두 명뿐이야? 다른 하나는?
<laughs> 쟤는 후반용이야. 오히려 두 명이라 다행이지 않아? 아저씨네 팀도 여유로운 상황이 아니잖아. 소년 검사는 다른 팀을 상대해야 하고 또 다른 한 명은 멋대로 옥좌에 가 있고 나머지 둘에 비하면 아저씨는 최약체라고.
하, 이거 단단히 얕보였구만. 좋아, 각오하라고. 죽어도 도망치지 않을 배짱은 있으니까.
사이드 펀치!